아, 무슨 김치에다 첫 번째 먹죠? 첫 번째 김치 파김치? 와, 면 엄청 꼬들거려. 얘들아, 라면 끓여. 와, 미쳤네. 라면 미쳤는데요? 야, 꽃게 향이 나. 야, 물론 꽃게를 넣었으니까 당연히 꽃게 향이 나야지. 엄청 시원한데? 이게 이렇게 고급진 라면이었어? 아니, 다른 거 안 들어가고 마늘 하나, 청양고추 하나, 홍게만 들어갔는데 맛이 엄청 고급져요. 와, 와, 국물 미쳤는데? 국물이 엄청 시원해요. 와, 이래서 사람들이 홍게라면 홍게라면 하는구나. 아, 오이김치 실해. 파김치 잘 익었어. 이게 저희 친척 오빠의 와이프의 친여동생 분께서 담가주신 파김치인데 너무 잘 익었어요. 아니, 라면에선 해산물 맛이 난다니까? 홍게를 넣고 끊어서 그런가? 어떻게 해산물 맛이 나지? 면발에서 국물도 아니고? 신기하지 않아? 와우.
와. 입에 넣자 사라졌어요. 입에 넣자 그냥 없어졌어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우. 원래 이렇게 해서 나는 해서 먹었거든? 없다! 없다! 아니 이거 안에다가 이렇게 놓고 호로록 빨면은 없어. 끝났어. 안에 보여. 안에 보인다니까? 그냥 쭉 끝! 여기에 요만큼 이렇게 붙여 나오는 것도 살이 되게 실해. 지금이 홍게 철인가? 살이 실해, 실해. 어떡해, 어떡해. 없어. 또 비었어. 오! 와우! 스낵면으로 준비한 겁니다. 샤브샤브식으로 추가해서 먹으려고. 빨리 익으니까. 추가 면살이 미쳤다. 왜 이쪽 쪽에서 홍게라면을 파는지 알겠어. 엄청 고급진 맛이야. 라면이 해산물 맛이 향이 나면서 풍미가 미쳤어요, 미쳤어. 아니 어떡해. 면발이 이렇게 해물 맛이 진하게 배일 수가 있지? 와, 이거는 팔아야 돼. 팔아야 돼. 팔아야 되는 맛이야. 더 늦기 전에 끓여. 지금 라면이야. 아, 너네들한테는 홍게가 없겠네? <laughs> 열어? 어딜 자꾸 열어? 입을 자꾸 여나? 여기에 밥을 비벼? 가운데로 모아. 가운데로 이런 거. 진녹한 약간 녹색인 거에 알 같은 게 있어. 이거 같이? 진짜 먹어봐야 된다니까 얘들아. 야, 이거는 말로 설명을 할 수가 없어. 아, 진짜 말로 설명이 안 돼. 홍게탕, 홍게탕 진짜 잘 끓인 홍게탕 진짜 미쳤어. 이거는 그냥 팔아야 돼. 와. 근데 게딱지에 이게 다 들어가나? 요렇게 넣고 우선 비비고. 아, 이렇게 게밥이 완성되는구나. 게딱지밥이. 나 몰랐어. 내가 해본 적이 없으니까. 와. 없어졌어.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홍게 내장이랑 비비니까 맛이 달라져. 이것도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지. 당연히 홍게 내장이 들어갔는데. 이것도 맛있어, 근데. 영롱합니다. 파김치에 영롱해요, 그냥. 와. 아유, 맛있었어요.
오늘은 홍게 한 마리로 홍게 라면, 그리고 죽, 게딱지 비빔밥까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